통장 잔고 0원, 근데 돈은 당장 필요하다면 현금화 서비스로 바로 해결 가능합니다. 고정 댓글 바로 확인해보세요. 가장 쉽고 안전한 빠른 현금 티켓입니다.
급하게 현금이 필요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방법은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입니다. 가까운 ATM이나 카드사 앱을 통해 바로 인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뛰어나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용해보면 이자율과 수수료가 높아 단기간에는 편리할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큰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사용하면 신용등급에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현금 서비스 대신 대안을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신용카드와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활용한 현금화 서비스입니다. 이미 승인된 한도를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새로운 대출을 받지 않고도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까다로운 심사나 소득 증빙이 필요하지 않고 승인과 지급 속도가 빨라 실제로 당일 현금 확보도 가능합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이러한 현금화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대출이나 카드사 현금 서비스를 해주는 곳이 아니라 고객이 가진 신용카드와 소액 결제 한도를 안전하고 신속하게 현금으로 바꿔드립니다. 신청 절차는 간단하고 처리 속도가 빨라 긴급 상황에서도 즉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24시간 상담 서비스가 제공되어 언제든 문의할 수 있으며 개인정보 보호 관리도 철저히 이루어져 안심할 수 있습니다. 현금 서비스를 반복적으로 이용하면서 높은 이자와 수수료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다면 빠른 현금 티켓의 현금화 서비스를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청 방법과 자세한 혜택은 하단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빠른 현금 티켓은 불필요한 이자 부담 없이 현금이 꼭 필요한 순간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현실적인 대안입니다.